근데 저는 정확히 말하면 볼 돌리기를 하지 않았어요.
이렇게 하면 축구의 발전이 없다. 어. 이렇게 하면 피파의 발전이 없다.
아, 그러니까 실제 축구로 따지면은 볼 돌리기도 되는 거예요. 규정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그럼 넥슨이 좀 본다면 좀 정신을 차려야 돼요. 이거는 조금 넣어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국내 최초 피파 회담입니다.
네, 피파 온라인 사의 무궁한 발전 그리고 앞으로 다가올 국제대회에서의 승리를 고민하기 위해서 한국 대표 선발전을 통과할 아홉 명을 모셨습니다. 축 구자회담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와! 야!
오!
잡고 다시 접고
잡고
접었습니다.
아이고 마르셀로! 마르셀로!
동점 박주영! 때리는데 손흥민, 손흥민, 손흥민!
자, 와, 오늘은 진짜 멋있게 하고 왔어요.
멀끔한데요?
여러분들의 모습을 요즘 친구들로 말하면은 꾸꾸꾸만 보다가 아 이런 모습을 보니까 조금 멀끔하게 보인다, 좀 잘생겨 보인다 이런 얘기 했는데 꾸꾸꾸 아시는 분?
어. 어. 꾸꾸꾸. 여기서 나이 누가 제일 어리죠? 민태현 선수가 스무 살이잖아요.
네.
네네.
혹시 꾸꾸꾸, 꾸꾸꾸. 알아요?
아, 저 몰라요.
혹시 꾸꾸꾸 아시는 분? 꾸꾸꾸.
처음 들어봤는데 뭐예요 그게?
저도 여기 와서 처음 들었어요.
네. 누가 누가 얘기했어요?
우리 작가님이. 예.
작가님 몇 살인데요?
아, 싸우려 그러는
아니, 아니, 싸우는 게 아니라 물어본 거예요. 어리시니까.
예, 예, 예. 꾸꾸꾸가 꾸며도 꾸질꾸질이라는 줄임말이에요. 꾸며도 사실 좀 음. 티가 나는 선수들이 있고 그렇지 않은 선수들이 있을 텐데. 아, 왜 웃으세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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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당신을 보고 얘기한 게 아니에요.
나한테 하는 얘기 같았어.
예, 예, 예.
지금.
그럼 우리 이렇게 헤어랑 메이크업은 전혀 안 하신 건가요?
날 보고 얘기해가지고. 네, 안 했습니다.
네, 혹시 뭐 다른 특별한 이유가 있는 거예요? 헤어
아, 저는 이따가 또 이제 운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운동인들은 원래 메이크업 안 해요.
아.
아니, 이게 헤어 한 거예요, 이거.
한 거구나.
아, 그런 것도 말하지 마. 아, 한 거 같지도 않아.
헤어 했잖아, 아까.
반대로. 이거 어, 오늘 좀 멋있는데? 이런 느낌 주는 선수가 있을까요?
저희는 저희 형이 제일 멋있는 것 같습니다.
야, 야, 보성아 좀 때리지 좀 마라.
세뇌당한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저 차현우.
어, 차현우.
어, 멋있는 것 같아요.
저도 저도 현우 형.
어.
새신랑 같아요.
웨딩 촬영 가는 것 같아요.
어. 감사합니다. 어. 피파 게이머 중에서는 어. 또 이게, 이게 조금 괜찮지 않나.
아, 맞아요, 맞아요.
네, 생각은 하고 있었어요.
어.
네, 왜냐하면 이렇게 좀 많이 안 좋은 선수들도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고.
차현우 선수 같은 경우에는 양쪽에서 몰아주게 하는 거 아닙니까? 어. 그래가지고 좀 찍어.
아니, 오지게 뭐라 하네.
아니, 말 싸가지 없게 하네. 나하고 우진이는 살 빼잖아요?
네.
진짜 잘생겼어요.
어.
과거 사진 넣어주세요.
아니, 그나저나 저희가 에, 출정식이에요, 오늘 사실. 어떻게 준비는 다들 잘 하고 계십니까?
아, 저는 삼백육십오 준비되어 있어요.
늘 완벽하게 준비된 남자.
네, 완벽하게 준비되어 있어요.
네.
샌드박스에서 지원금 나와가지고 그걸로 좀 가계부도 작성하고 뭘 할지 좀.
죄송한데 그 재무관리 말고요.
예.
아니, 대회 준비 잘 되고 있냐는데 지금.
아,
지원금
얘기 말고.
제가
나온 것도 중요하죠.
예, 그걸로 예.
아, 중요하죠.
저희는 샌드박스 대표님 보너스를 받았다고요. 네, 안 나오죠, 그쪽은.
와.
샌드박스가 이번 연도에 좀 부진하긴 했어요. 그러니까 국대만 돼도 보너스 줄 정도로 좀.
본인이 할 말은 아닌 것 같아요.
아니, 난 솔직히
아니, 사 년 만에 국대한 사람이.
삼 년이요. 삼 년.
아, 삼 년이에요? 아, 삼 년이나 사 년이나.
그리고 신준호 선수부터 먼저 들어볼까요?
그러니까요.
대회 준비 어떻게 되고 계세요?
아, 뭐 그냥 형이 시키는 대로 열심히.
자, 그러면 저희가 본격적으로 첫 번째 안건부터 먼저 시작해볼까요?
네, 아, 이번 삼 분기 한국 대표 선발전에서도 역시나 다양한 명장면이랑 이슈들이 에, 탄생이 됐는데,
제주팀 일단 네, 이번 선발전에서 만났던 상대 중에 어렵고 좀 뭐 좀 이런 상대가 있을까요?
까다로웠다.
저는 창현이요.
오.
음.
아, 좀 못하던데 지더라고요, 제가.
아니, 송세윤이 저한테 그런 말 하는 게 저는 어이가 없어요. 송세윤이 대회 때 저를 이긴 적이 없어요.
어?
한 번 더.
결승전에서 제가 이겼잖아요.
언제요?
프리시즌.
야, 그거 언제 사 년 전 얘기를 하냐.
아, 피파 온라인 사 프리시즌 때.
eacc 나, eacc 나올 때마다 저쪽 계신 저분은 저희한테 맨날 all kill 당해서 항상 사 강에서 떨어졌어요.
차현우 선수가 조용히 웃고 있네요.
아니, 맞잖아요.
<laughs> 얘기를 들으면서.
아니, 맞잖아요.
아니, 맞는 말이에요.
네.
어.
이제 이것도 좀 불편해요. 어. 사실 어쨌든 일 위, 이 위, 삼 위잖아요. 지고 왜 자꾸 얘기한 건지 이해가 잘 안 가요, 저는.
어, 그러면 이렇게 갑시다.
어.
우리 일 위 팀한테 아, 좀 이 팀 상대하기 진짜 쉬웠다. 이거 꽁승이었다.
저는 갤럭시 게이밍.
쉬웠구나.
네, 왜냐면 제가 게임도 안 하고 앞에서 변우진이 all kill 했는데,
아, 아, 어. 예, 예.
맞네.
네, 얼마나 쉬워요. 특히 신보석 그 골 먹고 그 표정 봤거든요. 네, 질질 짜는 것도 봤고,
예,
어.
네, 신보석 선수 표정이 참 좋았어요.
예. 갤럭시 게이밍은 어느 팀이 가장 쉬웠어요? 대표 선발전.
어, 저희 제주.
제주?
네, 제주가 이 자리에 어떻게 올라왔지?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어.
네.
제주도 한번 들어보죠. 누가 쉬웠다?
네.
그쪽은 세들러가 좀 쉽지 않았어요? 세들러가?
그건 좀.
가만히 또 세들러 선수들이 진짜 싫어하겠는데요?
아니, 그럼 올라오든지.
그러면 이야기를 계속 해보죠. 드래프트에 대해서. 제주 선수들이 생각했을 때는 아, 이 팀 드래프트 진짜 잘 뽑은 것 같다.
음.
저희 팀이 여기 셋 중에는 제일 잘 뽑은 것 같고.
어, 그럼 여기 말고도 그냥 전체적으로.
일 번 픽이었던 인피니티? 거기는 일단 토비 아이콘 제비의 아이콘 앙리였거든요.
아.
그리고 중원에 엠씨 발락 은카, 그렇죠.
아, 그렇죠.
옆에 굴리트, 보아텡의 반데이크.
어. 오.
아, 그런 걸 기억해요? 아, 많이 져서 그렇구나.
알죠?
어.
저는 원래 일 등하고 이기면 그런 거 기억 안 하는데.
어. 마지막에 인피니티랑 경쟁하던데?
아, 예. 아니, 강성 선수 하고 싶은 얘기가 있는 것 같아.
저는 이미 올라갔는데 막 와, 나이스 이러면서 막 하더라고요.
차현우 선수 그 이기고 울었잖아요, 거기서. <laughs> 인피니트랑 경쟁 이겨가지고.
어.
울보가 두 명이나 있네요.
어.
그럼 계속해서 이제 샌드박스 얘기도 들어보죠. 드래프트 때부터 진짜 얘기가 좀 많았습니다. 어, K squad라고.
아.
그래가지고 저희가 인터뷰 때도 간략하게 한번 물어보기도 했는데 어떤 선수에 좀 입김 많이 작용이 됐었는지 궁금해요.
보통은 되게 좋은 선수를 많이 뽑잖아요.
그쵸.
네, 그래서 한국 선수들은 생각을 안 하고 있었는데 우진이 형이 약간 그런 게 있어요. 뭐 하나에 꽂히면은 다른 걸 잘 못 들어요.
음.
그래서 뭐 보다가 어? 이거 좋은데?
어.
이렇게 하더니 그때부터 갑자기 정신줄을 놓고서 다 한국 스쿼드를 맞추더라고요.
아 이게 그러니까 하다가 그냥 심심해서 했어요. 자꾸 안 하길래 야, 이거 괜찮지 않냐?
네.
하니까 어 괜찮다. 그럼 할까? 그래서 어 해. 해가지고
얻어 걸렸네요. 약간 듣다 보니까.
정말 이유가 없네요.
네.
네.
근데 사실 그 드랩 그 연습하면서 어, 이거 샌드박스 이번에 좀 힘들겠는데? 이 생각 좀 들 정도로 K squad가 생각보다는 좋지 않았다.
네네.
아니, 누가 누굴 걱정해요 지금. 나 어이가 없네.
아 근데 그건 있었어요. 그러니까 대한민국 스쿼드는 강한데 일단 저희가 아이콘 차범근을 가져왔고 제주가 토티 손흥민 가져갔으니까 top tier들은 다 빠진 대한민국 스쿼드라 사실 강하다 생각하지 않았어요.
어.
아, 저 팀은 잘못 잡았다 그냥.
어.
잠깐 망설이긴 했었어요. 근데 근데 드래프트를 안 써놨어요.
아.
네, 그거밖에 준비를 또 안 해가지고 저희가. 아, 왜 그러냐면 저희가 투톱을 아이콘 차범근 토티 손흥민을 생각하고 있었는데 저희가 드래프트 순번에 또 뒤어가지고.
근데 진짜 리브 샌드박스 많은 분들이 보면서 박주영 선수 활용도가 진짜 좋다. 특히 차현우 선수.
아, 너무 좋았어요.
제가 기억하는 박주영이 좋았던 그 순간은 창현이 형이 그 김승섭 선수랑 할 때 반데이크를 이렇게 누르고 박주영이 네.
아, 헤딩. 체감이 어때요, 원창연 선수?
음.
아, 그러니까 그닥 저는 왜 왜냐면 박주영은 톱에 써야 좋은데 공격형 미드를 쓰다 보니까 공격형 미드를 쓸 새끼 아니 쓸 사람이 없어.
네. 아. 예, 예, 예.
그래가지고 그닥 좋지 않아요. 변우진이 진짜 잘 썼어요.
아 박주영 선수가 의외로 헤딩을 정말 잘 따고 그리고 슛이 진짜 좋아요.
어.
아주 자유자재로 그냥 그냥 불꽃 슛을 뽑아내기 때문에 정말 좋습니다.
네. 어.
네.
변우진 선수가 생각할 때 아 이거 유저분들이 이렇게 쓰면 좋을 것 같다. 네. 한번 팁을 주세요.
약간 투톱을 하시는 분들한테 많이 추천드리고 싶고요. 뭐 원톱을 쓰신다면 공미로 쓰셔도 되는데 투톱에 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투톱이죠.
사실 뭐 대한민국 스쿼드 운영하면서 제일 아쉬웠던 선수는 차범근. 그리고 또 한때 친구였었던.
이십일 토티 진짜 좋았어요, 근데.
아, 너무 좋았죠.
네.
예. 근데 그거보다 좋은 게 이십일 토티잖아요. 이십일 토티는 진짜 잘 쓰는 모습을 보여주셨었는데
이십일 토티 손흥민이 드리블은 막 그렇게 좋진 않은데 일단 한 번 뛰면은 못 따라와요, 뒤에서.
빨라서.
중거리가 워낙 좋고 슛도 그냥 뭐 강남은 때리면은 뭐 거의 세 번 때리면 두 번은 들어가는 느낌이라서 이번에 저희가 올라가는데 손흥민 선수의 지분은 엄청났던 것 같아요.
실제로 같이 뛰어봤으니까.
같이 뛰고 막 밥도 먹고요. 음. 목욕탕도 가고 막 등 때도 밀어주고 그랬어요.
어, 친하겠어요?
연락 안 온다던데?
음. 아, 지금 연락이 안 되는데 네. 네, 그때는 진짜 친했어요. 그래서 이 영상 혹시나 본다면 답장 좀 해줬으면 좋겠다, 흥민아.
네.
네네네.
사랑한다.
네, 이번 한국 대표 선발전에서는 또 빼먹을 수 없는 토픽이 있습니다. 볼돌.
어, 신보석 선수 지금 자, 또 한 번 볼 소유가 상대 진영에서 요리조리 잘 피해 다니고 있어요.
메시. 그렇죠.
운영 혹은 볼돌에 가장 많이 당하신 <laughs> 제주 유나이티드의 얘기를 좀 먼저 들어볼까요?
음.
제가 이번에 이라크전을 보는데 소, 손흥민 선수가 그런 말 하더라고요.
네.
이렇게 하면 축구에 발전이 없다.
어.
그래서 피파에 대한 생각을 했습니다.
예.
이렇게 하면 피파에 발전이 없다.
어. 그래가지고 그 인터뷰가 논란이 됐어요.
이렇게?
맞아요.
이라크가 침대 축구도 안 했는데 그렇게 인터뷰하면 안 된다.
아, 역시 손흥민의 친구답습니다.
네, 흥민이가 지금 그래서 지금 네, 좀 힘들어하는 부분, 부분들도 있어요.
힘들어해요? 음.
아, 근데 송세윤 선수가 이제 인터뷰에서 그걸 봤어요. 제가 뭐 볼돌 하지 말라, 말라, 공격적으로 해야 된다.
어. 네, 네.
어.
제가 이번에 대회하면서 약간 어, 피파에 대한 약간 현타가 왔거든요. 공격적으로 하면 손해를 보는 상황이 나와서 다들 좀 공격적으로 해줬으면 좋겠고 운영 같은 거를 약간 좀 덜 했으면 좋겠어요, 저는. 이번에 좀 약간 과하게 말한 것도 있는데 제가 평균 득점이 거의 삼 점대였거든요.
음. 맞아요, 많이 올렸죠.
네, 그래서 재밌게 할 수 있는데 왜 안 하나 이런 생각도 있고, 우리가 뒤에 있으면은 뒤에 있어서 안 갔다, 압박하면은 압박해서 무서워서 안 갔다, 뭐 이렇게 하면 뭐 어떻게 누가 볼돌이라고 합니까?
어. 네.
그러니까 그거를 그 말꼬리를 물다 보면은 사실 볼돌이라고 할 만한 게 없어요.
음.
한 사람은 느낄 수 있고 본 사람들이 알잖아요.
어.
어, 쟤는 볼돌 하는데 그 자체가 그냥 볼돌로 보였기 때문에 볼돌이다.
음.
이렇게 공격을 하면 누가 보겠냐. 약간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했어요.
아.
반박할 얘기가 없습니다. 너무 맞는 얘기입니다. 이 공격적인 축구를 해서 재미를 줘, 줘야 된다. 부정할 생각은 전혀 없고, 근데 저는 정확히 말하면 볼 돌리기를 하지 않았어요. 상대방의 수비 라인이 너무 많고 여덟 명의 숫자가 기본적으로 박스 앞에 위치를 하고 있고 전방에 있는 투톱은 역습 올라가기 위해서 수비 가담을 안 하고 있단 말이죠. 그럼 저는 들어가서 무리할 바에는 제가 중앙에서 빌드업을 한다.
음.
이런 마인드고, 제가 생각하는 볼돌의 정의는 중앙선 아래쪽에서 우리 진영에서 공을 돌리는 거. 이거는 명백히 잘못된 플레이입니다. 이거는 이렇게 했는데 볼돌 안 했다고 하면은 그거는 말이 안 돼요.
상대를 불편하게 만들고 싶으면 나와서 압박을 해서 공을 뺏으면 되는 건데 다 이제 지역 수비를 하고 숫자를 많이, 수비 숫자를 많이 확보를 하고 있다 보니까 사실 저는 제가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안 보이거든요.
음. 음. 음.
네.
어.
수비는 지역 수비를 하면서 다 뒤에 있는데 너무 공격하는 사람 입장에서만 그걸 좀 강요하는 게 아닌가.
신보석 선수랑 차현우 선수 이야기를 좀 종합을 해보면은 상대방이 워낙 내려앉았기 때문에 내가 어쩔 수 없이 점유율이 높아지는 건데 그게 볼돌과 운영으로 보이다 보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는 좀 아쉬움이 있다라는 거잖아요.
음.
그렇죠.
네.
실제로 그 강성훈 선수랑 제가 두 번째 매치를 했을 때 제가 선제골을 먼저 넣었거든요. 그 다음 라인을 올리시고 압박을 굉장히 심하게 나오셨고 저는 실제로 공을 많이 뺏겼었어요.
음.
예, 그런 뭔가 수비 진영에서의 리스크를 본인이 이제 감수나 감당을 하면서 공격적으로 해라 이렇게 하면은 모순이 없는 것 같은데 수비를 다 뒤에 두고 어, 너는 공격적으로 해야 된다 이렇게 하면은 저는 사실 그런 길이 잘 안 보여가지고.
음. 네. 음.
다 알거든요, 서로 이제. 이게 재밌으려면은 어쨌든 우리가 서로 공격적으로 해야 된다. 한 골 넣고 좀 운영하면서 나오는 거 기다렸다가 들어가는 이게 운영이 정해져 있어요. 음. 했던 말들이 예전 이미 십 년 전부터 다 확립돼 있던 얘기인데 이제 선수로서 이제 선택을 하는 거죠.
음.
보시는 분들 하여금 좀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다. 그렇게 해야 어쨌든 이, 내가 하는 이 게임이 좀 발전을 하고 발전이 돼야 내가 선수로서 좀 더 성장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렇게 선택을 한 건데
음.
예.
좀 아쉬운 거죠. 그냥 뭐, 뭐 지탄 받아야 될 일이다 이런 게 아니라. 네.
이왕이면 좀 재밌게 했으면 좋겠다.
그렇죠.
이게 아무래도 이제 피오 쓰리 때부터 했던 경험 많은 선수들은 좀 공격적으로 해야 된다 이런 것들이 있는 것 같은데 우리 원로 선수시잖아요.
뭐 이런 생각을 가지고 계신 것 같고요. 음, 아무래도.
예.
원창연 선수도 실제 축구도 했었고.
그럼요.
예, 한번 이야기 종합해서 한번 이야기 들어볼게요.
아니 근데 양쪽 말 다 맞는 것 같아요.
어, 예.
그리고 공격적으로 해야 또 팬들도 늘어나고. 제가 너무 뒤로 앉아있나요?
예.
네.
네.
굉장히 시청자분들이 건방지다라고 생각할 것 같아요.
네. 아니 아니요. 아 지금
네네.
근데 또
말이 너무
어.
원로시니까.
아, 삼십 분째 기다렸네요.
<laughs> 예, 예.
이 말하고 싶었는데. 아니, 그러니까 맞는 것 같아요. 송세윤 선수 말도 맞고 차현우 신보석 선수 말도 맞는데
음.
음.
한국에서 하는 것만큼은 진짜 공격적으로 재밌게 해야 된다.
음.
그렇기 위해서는 제도적으로 예를 들어서 어, 팀 성향을 예를 들어서 보통만 놓고 수비적, 매우 수비적 안 된다.
그럴 거면 차라리 제도가 있어야 된다. 음.
그리고 볼 돌리기에 대한 규정을 좀 더 명확하게 놓고 규정이 없기 때문에 좀 더 그렇게 하는 게 아닌가. 그래서 규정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음. 이제 세 팀의 같은 대표로서의 의견을 좀 다른 관점에서 저희가 봤는데 사실 저희가 어떤 결과를 내기 위해서 이런 토론을 해보자라고 했던 것은 아니기 때문에 각자의 의견을 좀 존중한다는 의미에서 일단은 이 안건은 여기서 좀 종료를 해보도록 하죠.
네. 네. 그럼 두 번째 안건으로 이제 세계대회, 앞으로 다가올 세계대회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아, 최근에 세계대회에서는 좀 오랜만이라고 해야 될까요? 또 대표로 선발이 됐고.
오랜만이죠? 네, 오랜만입니다.
네.
네.
세계대회 어떻게 치를 생각이세요?
볼 돌릴 거예요. 세계대회는. 한국 팀만 만나지 않는다면 볼 돌릴 겁니다. 한국 대표 선발전하고 세계대회는 달라요. 한국 대표 선발전에 볼 돌리면
아.
그럼 아까까지는 한국 대표 선발전에 대한 얘기고
사람들이 뭐라 해? 그렇죠.
어.
세계대회는 다르다. 네?
세계대회는 그냥 이기면 돼요.
예.
이기면 된다.
네, 아니 볼 돌리더라도 이기면 돼. 시청자분들이 오히려 더 그러세요. 볼 돌려서 그냥 어, 이겨버리라.
돌려라.
어, 예, 예.
네, 세계대회에서는 신보석 선수가 아마 잘할 것 같아요.
어,
열심히 돌려주세요. 팀을 위해서. 공격적인 건 어차피 저랑 창근이 형이 하니까.
이기기 위해서.
만약에 상대방에서 선볼돌을 한다면 그 이상을 보여주겠습니다.
아, 좋아요.
아.
어, 진짜 다시는 돌릴 수 없게.
네.
네.
어느 순간부터 우리나라 팀을 상대할 때 좀 착한 팀으로 보는 경향이 많아요. 우리나라에도 나쁜 팀이 있다는 거를 어, 좀 보여줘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어, 어떻게 보여주나요, 혹시?
어.
다시는 못 가불게. 어, 우린 더 잘할 수 있다. 어, 기선제압에서 안 밀리는 그런 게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오. 그렇게 하다 다시 해설로 돌아가는 거 아니에요? 야, 넌 행복한 거다. 우린 돌아갈 곳이 없어. 넌 행복한 거야.
나도 불러줘야지.
그러니까.
제주는 대회 가서 볼돌 심하게 하는, 운영 심하게 하는 팀들을 만났을 때 어떻게 상대할지가 궁금해요.
근데 뭐 저희는 사실 그 선발전을 치르면서 몇몇 선수들한테 아, 이거 중국이다 생각하고 연습하면 되겠다.
아니, 저렇게 얘기하기에는 자꾸 나한테 두 골 먹혀놓고 자꾸 날 쳐다보고 얘기해.
신보석 선수 그래서 중국인 논란이 있어가지고 신짜오라는 별명이 있어가지고 마침 또 신씨여가지고.
어. 네, 어디서 많이 들어본 얘기죠?
예, 예, 예.
누구라고 얘기는 안 했는데 또 이렇게
네. 아니, 자꾸 쳐다보면서 얘기하니까.
해설진 분들 얘기 보면서 얘기했어요.
아, 예, 예.
네.
쟤도 해설이었으니까요.
아,
맞잖아요.
아.
그죠?
아 해설 저쪽을 봤구나 내가.
그러니까요.
나도 모르게.
네.
실에서를.
헷갈린 거죠.
네.
지난 서머 시즌 국제대회 우승이 태국의 페이지 클랜이었거든요.
페이즈는 진짜 잘하는 것 같아요.
어.
티덱 선수는 예전 피파 쓰리 때부터 좀 많이 아, 항상 잘해왔고 쩝쩝이.
항상 잘해왔죠. 네. 유명하죠?
아, 쩝쩝이, 네, 파타나삭.
파타나사.
쩝쩝 선수는 사실 송세윤 선수가 약간 공격을 잘하는 선수한테는 잘할 것 같은 약간 그런 느낌이 좀 있어요.
음, 저는 무조건 변우진.
어, 변우진 선수 역시 맞불 잘 나죠.
변우진 선수는 공격 대 공격 싸움으로는 제가 봤을 때는 한국뿐만 아니라 세계에서 일 등인 것 같아요.
네.
아, 극천이다.
네.
실제로 외국 선수들이 변우진 선수를 볼 때 좀 한국의 피파 킹 이렇게 좀 보는 분들 많더라고. 옛날에 막 올킬하고 우승하고 이래가지고.
그때가 이제 칠 연속.
네.
네, 그렇죠. 칠 연킬.
사실 저희는 사실 저희가 원하는 거는 이 윤창근 선수가 공격적인 플레이 정말 잘해서 윤창근이 저는 변우진처럼 성장하면 좋겠거든요.
음.
근데 이번 대회 때 만나면은 나가서 붙을 자신 있나?
네, 제가 다 이기겠습니다.
오. 어. 그러면 뭐 쩝쩝이 어, 이 파타나사 선수만 저희가 말씀을 드려봤는데 이 선수랑은 좀 붙어보고 싶고 좀 자신 있다.
해외 선수.
우리 뭐 어.
아, 저는 탄타이 선수.
탄타이 이번에 나왔더라고요.
네, 탄타이랑 저랑은 딱 일 승 일 패. 에프씨씨 결승 때 벽을 좀 느껴본 처음에, 처음 외국 선수인 것 같아요.
느꼈어요?
저도 탄타이 선수랑 해보고 싶은 게 제가 처음 시작할 때 이제 탄타이 선수 영상 보면서 좀 많이 영감을 받았거든요.
오.
공격 쪽에서.
아니, 근데 윤창근 선수가 제 플레이에 영향을 좀 많이 받았을 거예요.
왜죠?
전술을 막 제 거 쓰고
음.
예.
원창현님 전술 막 이러면서.
외모 느낌은 비슷해요.
아.
근데.
네, 그러니까요. 아, 탄타이예요, 저예요. 저 좀 많이 보지 않았어요?
아니, 포메만 쓰고 이제 스타일은 완전 다르게 <laughs> 플레이하거든요.
아, 그렇게 될 수도 있죠.
아, 포메는 제 거 쓰고 스타일은
그렇죠. 어.
네, 네.
탄타이.
그럼, 어, 그럼 이렇게 들어보죠.
예.
원창연 선수의 스타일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완전 차이네.
저랑은 좀 안 맞는 것 같습니다.
미친.
우리 세 팀 다 그냥 다 압살해가지고 와, 대한민국 진짜 멋있다. 외국 선수들도 막 극찬하게 만들고 우리나라 팬분들도 다 그렇게 환호할 수 있도록 그런 좋은 플레이 보여줄 거라 믿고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뭐 많은 이야기들 속에서 올라갔는데 세계대회 보실 때만큼은 정말 통쾌한 경기력으로 어 정말 좋은 결과 가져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오랜만에 나가거든요. 뭐 성훈이 형도 오랜만에 나오고 처음 나가는 사람도 있는데 의지투합해서 음. 세계에 한번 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아홉 명의 피파 선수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앞으로의 세계대회에서의 좋은 성적을 기대하는 또 고민 같은 것도 들어보고 아, 이것저것 한국 대표 선발전에 대해서도 얘기를 해봤는데요. 파이팅하면서 예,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국가대표팀 파이팅!